이번 영상은 구독 눌러주셨죠? 여성은 딱 두 가지 발만 합니다. 자, 우리 모델 선생님 1번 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자, 2번 발. 자, 여성분은 이거만 하면 돼. 만약에 제가 지금부터 보이는 시범에서 우리 이 발만 다른 발 외에 나오면 제가 선물 드립니다. 댓글 다세요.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여성 1번 발 시작. 여성 1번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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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여성은 발 하나만 했어요. 자, 여성 2번 발. 자, 여성 2번 발은 8박자예요. 자, 여기서 여성 1번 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2번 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2번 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자, 지금까지 여성은 1번 발만 했어요. 자, 여성 2번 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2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여성 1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까지. 지금 제가 거의 한 2분에 걸쳐서 거의 원맨쇼를 했는데 다 여성은 두 가지 발만 하면 돼요. 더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여성분들이 우리나라 사교춤은 영원히 발전할 수가 없어요. 여성분들이 이런 발을 몰라. 그러니까 학원에서 뭘 가르치는, 여자분들이 학원 가면 뭘 가르치는지 모르겠어.